무.
아,
<laughs> 어, 이상한 소리를 내. 야야, 막, 오, 이상한. 추석은 이게 뭐 했어? 애들 왜 이렇게 힘들어해?
명절 후유증.
강아지들이 더 힘들어하네.
제사 후유증. 제사 후유증.
제사 아무데도 안 했는데.
어, 힘들었어.
조만간 이 병원 가야 될 것 같아. 눈 이쪽이 너무 빨개.
근데 벌써 아, 싫대. 감자튀김 손에 꼭 쥐고 냈네.
확실히 늙긴 늙은 것 같아. 망치보다 잠을 너무 많이 자.
체력이 약해.
망치야, 일로 와.
일로 와봐 좀! 일로 와봐.
일로 와봐.
망치 산책 갈까? 간식 먹을까?
망치야, 일로 와봐. 망치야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<laughs> 일로 와봐.
아, 제발 와봐.
일로 와. 어떻게 해야 오, 오게 할 수 있을까?
간식밖에 없어.
간식?
제가 왔는데. 어휴.
어, 수고.
잘 안 속는다, 망치.
산책 갈까?
안 속아, 쟤.
고구마 먹을까?
쟤 속는다. 산책 가? 어, 산책 가. 아야야. 아, 아, 괜히.
아니, 오라고 <laughs> 성질 부려.
우치도. 아야야야야야야, 엄마 아프. 아야, 아야야.
내가 해볼게.
아야.
자, 오, 나도 공격한다. 이런, 이런 버르장머리 없는 놈. 무.
아, 아,
<laughs>
아.
어, 이상한 소리를 내. 야야, 막, 오, 이상한 소리 내.
아, 내 손 끌고 간다, 얘. 아야야야. 아. 공격.
열받게 하는 거.
이야, 후추도 공격, 공격. 아, 그만, 그만, 이제 끝. 놀이 끝.
망치가 후추랑 놀 줄 몰라, 그치?
방금 정색했다. 망치다, 망치다.
망치가 요즘 이런 눈빛을 많이 한다니까? 뭔가 요구하는 눈빛은 말을 안 할 뿐. 나한테 지금 뭘 해야 되지 않아? 이런 느낌.
속으면 안 돼.
망치 확실히 이제 어른이라서
잠잠해졌어.
우리 곁에 오지도 않고.
눈빛만 보내지. 멀리서 오진 않고 멀리서 눈빛만 보내. 뭐 간식 달라, 산책할 때가 됐다 이러면서 눈빛만 보내줘.